혹시 지금 6인용 밥솥을 찾고 계신가요? 쿠첸 올스텐 밥솥 6인용 IH 전기 압력 밥솥은 고급스러운 블랙 디자인과 함께 316Ti 올스테인리스로 제작되어 내구성과 위생을 동시에 만족시킵니다. 이 제품은 신상품으로 쿠첸에 신뢰할 수 있는 기술력으로 만들어져 더욱 믿음직합니다. 또한 이벤트 주문 고객에게는 메가커피 아이스 아메리카노가 제공되어 구매의 즐거움을 더합니다. 포토 후기를 작성하면 네이버 포인트 2,200원과 메가커피 기프티콘까지 받을 수 있어 소비자들에게 큰 만족을 선사합니다. 많은 구매자들이 이 제품의 뛰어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에 대해 찬사를 보내고 있으며 이 밥솥은 주방에서의 요리 경험을 한층 업그레이드 시켜줄 것입니다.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. 영상 속 제품의 정보를 알고 싶다면 다음과 같이 접속해보세요. 쇼츠 영상의 제목 클릭 더보기를 클릭 후 URL 주소 꾹 눌러서 접속해보세요.